안녕하세요. 일기쓰는 유튜버 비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1차 전직하면서 찍은 영상인데요. 여러분도 1차 전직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불쌍한 비비를 좀 도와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와 상관없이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건 진짜예요. 정말 감사드려요. 앞으로 더 노력할게요. 그럼 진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자, 여기 지망자의 광장 지금은 제가 열려있죠. 원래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지금은 제가 저거넛이지만은 원래 머로우드였어요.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보니까 아, 이걸 잘못 찍었다. 마이크가 한 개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새로 찍고 있는데, 자, 우선 여기 지망자의 광장 눌러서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 거점을 눌러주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이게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 U를 누른 상태에서 요거 없는데 거점을 누르면 이게 생겨요. 앞으로는 요걸로 누르면은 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럼 가볼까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러분 또 요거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요걸 작동 누르면은 이렇게 열릴 거예요. 그러면 들어가서 자, 맨 처음 오실 것, 현재 위치, 우리의 위치를 알아야겠죠? 이건데, 자, 여기서 Alt Tab, 그 다음에 여기 인터넷 검색창에 POE 랩이라고 치시면은 요렇게 맵이 이렇게 떠요. 요 홈페이지에서 요거 노멀 랩 요걸 누르시면은 요렇게 던전 지표가 나와요. 요렇게 보시면은 이게 하루에 한 번씩 바뀌는데 노멀 랩 주니어 20일, 오늘이 6월 20일, 네, 맞죠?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출구 EXIT 보이죠? 그 다음 패스, 여기서 여기로 간다는 뜻이에요. 자, 요 보스가 총 3가지가 있는데 보스는 총 33%, 33%, 33% 요렇게 해서 여기 마지막에 죽이실 수가 있고요. 보면은 여기 지금 1시 방향쯤에 출구가 있죠? 그럼 1시 방향에 가면은 여기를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1시 방향으로 가볼게요. 그렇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스가 떴죠? 들어갈게요.
The weary traveler
다음 여기 문이 있어요. 이 문을 여시면은 들어갈 수 있어요.
things that slumber should never be awoken.
코이 나오너라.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때려주시면 돼요. 33%가 될 때까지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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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리면은 들어갈 거예요. 참 쉽죠?
Sits alone on his throne.
그러면은 이제 나가고, 자, 여기 또 맵이 있죠? 잠시만요. 가기 전에 여기 몹이 오네요. 자, 여기죠? 지금 요렇게 두 갈래 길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출구가 또 1시 방향이 있죠? 요렇게 요렇게도 갈 수가 있지만은 요렇게 한 번에 가면은 더 빠르게 갈 수 있겠죠? 자, 요렇게 해서 밑으로 가도록 할게요. 똑같이 1시 방향. 일로 가면 3시간 될 것 같아요. 길이 있겠죠? 죽을 뻔했다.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죠? 왠지 느낌이. 얘는 뭐지? 여기가 맞겠죠? 네, 바로 보스.
When the time comes to strike, an emperor strikes without hesitation.
똑같이 문을 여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Slowness lends strength.
자, 나오너라. 이자로죠? 이자로 이름이. 이렇게 해서 똑같이 때려주시면 돼요.
이자로 자체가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맞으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맨 처음 잡을 때도 이렇게 아프진 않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현재 위치죠. 요 은색 상자는 보너스 상자예요. 보너스 상자. 그런데 여기서는 좋은 게 안 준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는 바로 이렇게 건너서 여기 건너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또 한시 방향이죠. 한시 방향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아닌가 봐요. 지금 자꾸 독심만 나서 이거 속도가 좋아야 되는데, 자, 제가 잘못 왔죠? 여기가 지금 여긴가 봐요. 여기가 11시라고? 그러면 일로 가면 이쪽으로 해서 가면은 1시가 나오겠죠? 이쪽인가 봐요. 뭐 나왔나? 아니다. 자, 일로 보시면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길을 찾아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 현재 위치 여기죠? 여기 12시 방향에 있어요. 12시 방향. 12시니까 이쪽 방향으로 가겠죠? 일단은 게이지 같은 거 좀 채워가면서, 네. 여기는 뭐죠? 제가 잘못 왔네요. 저쪽이 12시인가 봐요. 어디지? 어허, 이러면 안 되네. 지금 현재 이게 여기죠? 여기랑 여기 사이. 그다음에 이쪽 어딘가 있겠네요. 여기. 이쪽으로 연결돼 있네요. 올라가 볼게요. 자, 보스 떴죠? 이렇게 해서 보스로 가주시면 됩니다. 문을 여시고
Must keep the empire waits you with open jaws.
들어와서 이렇게 이자로를 때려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죽을 때까지 안 가니까 죽이면 됩니다. 다음에 이렇게 보물 열쇠가 나와요. 보물 열쇠를 먹고 나면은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보물 열쇠를 열 수 있는 상자들이 나오는데, 이렇게 상자들이 있어요. 여기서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요런 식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뭐 나머지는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서 장갑에 부여할 수 있는 해골을 무작위로 주는데 이거를 요렇게 탁 하면은 요렇게 지금 바뀌었죠? 투영이 아마 무적이, 그거 은신이겠죠? 하여튼 요런 식으로 바뀌어요. 네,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릴게요.